혹시 이 물건들 아무 생각 없이 집에 들이진 않았겠지? 소름 돋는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도 몰라. 오늘은 귀신이 잘 붙는다고 알려진 섬뜩한 물건 5가지를 알려줄 테니 기억해. 첫 번째, 오래된 인형이나 그림. 사람의 형상을 닮은 물건들은 오랜 시간 동안 누군가의 애착을 받거나 강한 시선에 노출되면서 알 수 없는 기운을 품게 된다고 하지. 지금 당신 방에 있는 그 인형, 왠지 모르게 으스스하지 않아? 두 번째, 죽은 이의 유품. 고인의 체취나 흔적이 강하게 남아있는 물건은 고인의 기운을 담고 있다고 해. 특히 고인이 생전에 아끼거나 한이 서린 물건일수록 더욱 주의해야 돼. 세 번째, 흉가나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물건. 좋지 않은 기운이 맴돌던 장소의 물건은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가지고 온다고 하지. 호기심에라도 이런 물건을 가져오는 건 절대 금물. 절대 가까이 하지 마. 네 번째, 제사나 주술에 사용되었던 도구. 특정 의식을 위해 만들어지거나 사용된 물건들은 강력한 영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을 가능성이 높대. 괜히 건드렸다간 큰일 날 수 있어. 혹시 가지고 있진 않지? 다섯 번째, 낡고 오래된 거울. 거울은 예로부터 영혼의 통로로 여겨져 왔어. 특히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사람의 모습을 비춰온 낡은 거울은 알 수 없는 존재가 드나드는 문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야. 이제 밤에 혼자 거울 보는 게 무서워질걸? 어땠어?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지? 주변에 이런 물건이 있다면 다시 한번 살펴보길 바래. 오늘 이야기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! 다음엔 더 소름 돋는 이야기로 돌아올게. 안녕!